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소상공인 금융 부담 완화를 위해서 저금리 융자 4조 원 등 이 소상공인 특단 지원책을 준비 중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또한 대통령이 요즘 지적하고 있는 이 은행 독과점 문제를 직접 겪으신 우리 소상공인 한 분의 이야기도 같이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윤 대통령이 소상공인 특단 지원책, 이거 어디서 얘기를 했냐면요. 오늘 그 윤 대통령이 3일 경기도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던 2023년 대한민국 소상공인 대회에 이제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런 발언을 했는데, 이 소상공인 대회가요, 올해로 18년째를 맞이했는데 여기에 현직 대통령이 참석하는 건 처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현재 정치권들이 얼마나 이 소상공인 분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겠고, 또 반대로 또 생각해 보면은 그만큼 또 소상공인 분들이 어렵다라는 거를 또 반증하죠. 그래서 지금 소상공인 2천여 명이 이제 모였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는 윤 대통령이 가서 이런 발언을 했어요. 자, 소상공인에게 지원의 손길을 힘껏 내미는 따뜻한 정부가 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 우리 여정 채널을 우리 청와대가 아니죠. 지금은 용산에 계시니까. 아무튼 그 대통령실이라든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항상 우리가 얘기했던 게, 아, 너무 매몰차다, 너무 차갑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정부가 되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소상공인에게 힘껏 내미는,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따뜻한 정부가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 자, 대통령실이 최근 그 수십 곳의 민생 현장을 방문하면서 국민들의 그 어려운 국민들의 절규를 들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이게 중요하죠. 자, 고금리로 인한 금융 부담을 낮추기 위해 저리융자 자금 4조 원을 내년 예산에 반영하고 저금리 대출로 바꿔주는 특단의 지원 대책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코로나 시기 선지급한 재난지원금에 대해 8천억 원 환수금을 전액 면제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고위 당정협의에서 결정됐던 내용을 다시 한번 재확인해 줬죠. 그래서 이 문장을요, 조금 여러분 보기 쉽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일단 저리융자 자금 4조 원 예산 마련. 이거 얘기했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저금리죠. 저금리 대출이에요. 그래서 신규 대출 아니면은 기존 대출을 대안하는 용도로 아마 나올 것이고요. 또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현 고금리를 이제 저금리 대출로 바꿔주는 대책. 요거는 이제는 기존 대출이죠. 기존 대출에 있는 이 고금리를 저금리로 바꿔주는데, 이거 현재 있습니다. 상품. 저금리로라고 이미 그 대안 상품 있어요. 고금리를 저금리로 바꿔주는 거. 근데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소상공인분들이 그 지원을 못 받고 있어요. 사실상 이 부분을 지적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소상공인분들이 이제 저금리로 대출을 바꿔줄 수 있도록 이 특단의 대책이라고 표현했거든요. 이 특단의 대책을 준비 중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발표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저금리 대책, 그러니까 저금리로 바꿔주는 거, 이거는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분명히 나올 겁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의 저금리로는 너무 조건이 까다롭고 대상자가 거의 없어요, 지금. 그래서 예산도 남아돕니다. 그쪽 예산 포함된 거. 그래서 좀 대상자를 넓혀주는 방안으로 아마 특단의 대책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그러면 이제는 고금리로 대출제 받으신 분들은 저금리로 갈아타는 거겠죠, 일단. 그리고 갈아탈 때에 그 특단의 대책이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제일 바라는 게 갈아탈 때에 뭐 2년짜리, 1년짜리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갈아탈 때에 완전 장기로 나눠낼 수 있도록 그런 상품으로, 그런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나와줘야 돼요. 이게 뭐 단기로 해주면 진짜 아무 소상공인한테 생색내기 뿐이에요. 그렇게 되면 진짜. 예, 안 바꾼다고. 누가 예를 들어서 5년짜리 대출을 받았는데 갑자기 대환대출을 해주겠대. 갔더니 막 2년짜리인 거예요. 2년 후에 막 상환되는. 그러면 소상공인분들이 안 하죠. 예, 지금 현재가 이렇거든요. 지금. 금리가 저금리라 그러는데 오히려 갔더니 내가 기존에 받았던 대출보다 더 높고. 그래서 특단의 대책에 이런 내용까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선지급한 재난지원금에 대해 8천억 원의 환수금을 전액 면제. 이거는 이제는 당정협의 때 했던 거를, 이거는 이제 고위 당정협의였잖아요. 오늘 대통령 입에서 다시 한번 재확인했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일단 4천억 원 환수 금액을 전액 면제하겠다라는 이 발표 대통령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개정사항이죠. 항상 그래요. 이게 정책이라는 게 부동산도 그렇고 뭐든지 시행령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회에서 개정사항이 있습니다. 국회에서 개정사항은 뭐 행정부에서 아무리 한다 그래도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되면 개정을 안 해주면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부동산 정책도 지금 이것 때문에 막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시행령으로서 풀어줄 게 있고 국회에서 개정할 게 따로 있는데 이거는 개정사항이야. 예, 그렇기 때문에 국회에서 이제는 또 논의가 돼야 되는 문제. 하지만은 뭐 지금 행정부는 정부는 전액 면제하기로 방향을 정했기 때문에 독촉을 안 하겠죠. 예, 이거 환수 진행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이게 윤 대통령께서 말한 것들을 정리할 수 있겠고, 자, 그러면 평가를 계속 이어가 볼게요. 빠진 것이 무엇이느냐를 좀 보셔야 됩니다. 예, 오늘 발표에서 빠진 게 뭐가 있을까? 역시나 현실적인 기존 대출 장기로 만기 연장해주고 상환 유예해주는 부분, 이게 좀 지금 필요해 보입니다. 은행들에 대한 정밀한 모니터링이 있어야 돼요. 이게 왜 제가 현실적이라는 표현을 썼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막상 이게 은행 가서 만기 연장하고 상환 유예 좀 하려고 해도 안 받아줘요. 정부에서는 은행 가서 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은행 가서 우리는 다 했으니까 은행한테 통보를 했으니까 은행들이 해줄 거다. 근데 막상 은행 가면 안 해주잖아요. 현실적으로 은행들이 소상공인 만기 연장 상환 유예를 거부하고 있고요. 또한 이겁니다. 은행들의 대출을 미끼로 이 소상공인 대상으로 꺾기 영업이 계속되고 있어요. 이게 단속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대출 만기 연장 해줄 것 같은 뉘앙스로 카드 팔아버리는 거 완전 이건 열받는 거예요. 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우리 여정가족님의 사연입니다. 저한테 댓글로 주셨어요. 볼까요? 자, 20시간 전에 저한테 이 유튜브 댓글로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보세요. 교수님 늘 감사합니다. 진짜 지금 벼랑 끝에 서 있어요. 15일이면 또 다른 대출 원리금 상환이 다가오는데 은행에서 대출 때문에 말할 게 있다 나오라고 해서 갔더니 그 말할 게 있다는 거예요. 대출 때문에. 여기 있죠. 예. 대출 때문에 은행에서 말할 게 있다고 오라는 거예요. 영업점으로. 그러면 이제는 소상공인 그 장사를 해야 되는데 은행까지 오라면 뭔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진짜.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신 거예요. 오라고 해서 갔더니 만기 연장 상환유예를 이제 기대하면서 간 겁니다. 은근 기대하면서. 근데 본인 실적 올리려고 보세요. 그런데 본인 실적 올리려고 뭐 한대요? 카드 추가 발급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진짜 열받아 죽겠어. 아니 이게 내 진짜 어느 은행이야 여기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 대통령실이라든지 뭔가 보는 것 같아요. 소상공인 이 채널을. 예. 그래서 제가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사연을 지금 보고 이걸 공론화해서 위에 분들이 보라고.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바쁜 소상공인 장사하는 사는 사람 불러놓고선 오라고 했더니 갔대. 그것도 대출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기대하죠. 소상공인 분들은 만기연장 해줄래나 아니면 상환유예 좀 해줄래나 기대해서 갔더니만 본인 실적 올리려고 추가 카드 발급하라고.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겠죠. 만기연장이나 상환유예 이거 얘기했더니 씨알도 안 먹히더라고요. 정신없이 카드 만들고 났는데 사기꾼에게 낚인 기분이라는. 아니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진짜. 이거 어느 은행이에요 도대체. 이거는 이러니까 은행에 대한 문제가 많다고 그러는 거예요. 진짜 어려운 소상공인 앞에 두고 그리고 오라, 야, 진짜 무슨 상급자예요? 오라고 하면 이게 약자가 되는 거예요. 소상공인분들이 은행의 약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오라고 하면 가고 막. 그러니까 이분도 이게 오라고 하니까 만기연장 상한유예 기대하면서 간 거예요. 우리 여정 가족님도 소상공인분들도. 야, 근데 그거 대놓고 하는 일이 카드 추가 발급이래. 와, 그것도 이분은 <laughs> 또 마음이 약하시니까 또 자기 안 해주면 또 대출 또 문제 생길까봐 정신없이 카드 만들고 왔다는 거죠. 완전 사기꾼에게 낚인 기분이 드신 거예요. 뒤돌면서 얼마나 기분이 그러셨을까. 기분 푸십시오. 우리 이게 저한테는 이렇게 떠요. 핸들로 뜨거든요. 이게 핸들이라는 기능인데 핸들로 떠서 이름이 안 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못 불러드리겠어요. 예, 누구누구님, 우리 여정가족님 힘내십시오. 예. 이게 근데 우리 여정가족님 대표적인 사례겠지만 이런 사례가 한둘이 아닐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은행들이 이건 너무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은행이 욕먹어도 된다니까요. 이런 거 보면은. 또 대출하러 가면은 꺾기 하잖아요. 꺾기. 꺾기가 뭐냐면 대출을 미끼로 삼아갖고 그거를 완전히 뭐 말 그대로 이제는 인질 삼는 거예요. 대출을 인질 삼아서 뭐예요? 카드 하세요. 보험 하세요. 상품 파는 거. 이런 걸 꺾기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꺾기 들어가는 거죠. 아, 진짜 열받습니다. 이런 거 보면. 어느 은행이에요, 여기 진짜. 이거 혹시나 위에 분들 보시면 이런 것 좀 잡아주세요. 이런 것 좀. 예, 은행들. 또 흥분할까봐 여기서 좀 빨리 끝내겠습니다. 아, 요즘에 흥분할 게 너무 많아요. 소상공인 얘기하면은요, 이게 평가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평론가다 보니까 그 정책이라든지 이런 데서 얘기를 하잖아요. 방송에서도 보면 평가를 하게 되면은 흥분할 때가 많습니다. 소상공인과 관련돼서는. 그만큼 어렵다 보니까. 자, 세 번째로 가볼까요? 빠진 것이 뭐가 있는지. 현실적인 이제 저금리 대안 프로그램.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대통령께서 발표한 거죠. 예, 대통령이 오늘 발표했어요. 그래서 기대를 해봅니다. 일단 저는 기대를 해봐요. 뭐든지 저는 긍정적으로 보지 뭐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뭐 여당이나 야당이나 뭐 대책 준비한다 뭐 한다 그러면 저는 긍정적인 면을 봐요 항상. 그래서 기대를 해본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번째로 손실보상 소급 적용에 대한 분명한 목소리가 좀 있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이게 희망을 품어야 될지 아니면 포기를 해야 되는지 분명한 목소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요. 저는 이게 솔직히 여야나 명확한 얘기를 안 하거든요. 이게 소상공인 표 때문에 명확한 얘기를 안 해요. 손실보상 소급 좀 끝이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애매모호하게 얘기합니다. 진짜. 어느 여정가족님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항상 애매모호하다고. 예, 정책이 발표하는 게 맞는 표현 같아요. 애매모호하게 얘기해. 희망을 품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포기해야 되는 겁니까? 예, 저는 희망을 품고 싶어요.
이 여당이나 야당이나 또한 정부도 이게 손실보상 소급 적용 끝났습니다. 안 줘요. 이런 얘기는 안 했거든. 예, 이런 얘기는 안 했거든. 뭐 이렇게 뭐 손실보전금으로 해줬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지 소급 적용 끝이 이런 직접적인 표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희망을 품어 보는데 이거 명확한 목소리가 좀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겠고, 그래서 조금 뭐 예산이 되면 나중이라도 정말 나중이라도 뭔가 예산이 되면 그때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라도 하던가. 그럼 이제는 희망을 품잖아요, 사실. 그럼 아니면 아예 그냥 없습니다. 뭐 현 정부에서는 우리는 이제 없습니다라고 탁 얘기하면 그냥 탁 접어버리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애매모호한 분위기다 보니까 분명한 목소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아직 소상공인 약속은 저는 지키리라 믿음을 갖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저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그 약속은 지켜줘야 되고, 그 다음에 손실보상 소급 적용은 끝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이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그래서 꼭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은 경제적 자유를 위한 경제공부 스터디입니다. 매일 밤 8시에 올라가는데요. 근데 이제는 오늘처럼 윤 대통령께서 오전에 또 킨텍스 가서 소상공인 대회에 참석하면서 소상공인에 대한 관련 발언들, 이런 건 속보죠. 빨리빨리 이제는 여러분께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그런 게 있으면 이제 8시 전에도 이제 방송을 합니다. 예, 그래서 속보 형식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요즘에 속보가 많죠. 제가 막 전해드리는 게 왜 그렇죠? 여러분 항상 우리 예상했었죠. 이 총선 다가오니까 소상공인에 대해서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속보 이런 거 없었잖아요. 예, 있는 그대로만 그래서 모아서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제 방송의 패턴을 보세요. 항상 제가 8시에 올려드리다가 최근 들어와서 8시 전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 그렇죠? 그만큼 소상공인에 대한 이슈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 왜 그렇죠? 또 총선 다가오니까 그런 겁니다. 그러면 그걸 욕할 게 아니에요. 예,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 입장에서 욕할 게 아닙니다. 최대한 이 시간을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예. 최대한 이거를요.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최대한 소상공인의 목소리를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지만 바뀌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꼭 8시 전이라도 계속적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있다. 말씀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자, 저는 이제는 뭐 경제평론가로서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송에 나가서 얘기해요. 그래서 방송하지 못한 얘기도 유튜브에서 얘기하고요. 그래서 정말로 많은 분들에게, 특히 제가 방송 나갈 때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래서 특고 프리랜서 분들을 위해서 계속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거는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특고 프리랜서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사실 여정 채널에서 그동안 소상공인에 대한 이슈를 계속 얘기하니까 좀 반응이 오는 것 같죠. 근데 특고 프리랜서에 대한 게 없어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특고 프리랜서 분도 참 어려운데 아무튼 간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특고 프리랜서 다 포함해서. 그래서 여러분 힘내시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정가족님들 오늘 인사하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인사하고 오늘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이 11월 3일 금요일이었고요. 내일은 이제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주간지원금 방송하는 날이에요. 토요일은 항상. 그래서 한 주간에 또한 다음 주에 시작하는 새로운 지역 소상공인 전국 지원금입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하고 있는, 지자체에서 하고 있는 이 지원금 등을 다 모아서 알려드리니까 내일 방송 여러분 꼭 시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인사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